안 해보면 사실 이게 복음을 이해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복음 치유 사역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복음 운동하는 거죠. 그렇죠? 복음은 반드시 뭘 만들어냅니까? 치유하게 만들죠. 그렇죠? 그래서 내가 진짜 복음이 있다면 치유됩니다. 그건 틀림없는 사실이죠. 근데 이거는 병원에서 고치는 것을 하는 얘기가 아니고요. 예, 병원에서 고칠 수 없는 걸 하는 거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의사가 못 고치는, 또 세상이 못 고치는, 과학이 못 고치는 것을 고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실제로 복음이라면 치유됩니다. 내가 치유됩니다. 복음이라면. 그래서 내가 치유돼 보면 압니다. 그러면 내가 복음으로 치유됐다는 것 자체가 내 노력이 아니죠. 그렇죠? 하나님이 분명한 이유가 있잖아요. 이유가. 그래서 사도행전 1장 14절에 모인 것 자체가 치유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치유된 자에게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시잖아요. 그러니 사도행전 3장에 치유 역사 일어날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종교가 치유되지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역사가 치유 역사 일어납니다. 복음이면. 예, 사도행전 전부 다가 보면 치유 역사입니다. 그 중에 13장 무속이 치유되죠. 또 뭡니까? 무속과 이 점술은 치유 안 됩니다. 이 좀 정신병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어디입니까? 예, 에베소 지역에 치유 역사 일어나죠. 우상이 무너지죠. 그러니까 치유 역사 일어날 치유가 될 수밖에 없어요. 복음은. 그래서 치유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복음이 강조돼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복음이 강조되면 치유 역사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치유하려고 하지 복음 강조 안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동안 내가 어디에 포인트를 둔 사역을 했는지 아셔야 됩니다. 예, 복음이 이해되면 딱 집중이 되죠. 집중된 것 자체가 치유거든요. 예, 그리고 집중의 상태잖아요. 집중의 상태. 이게 뭐죠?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되지 않고는 치유가 안 되죠. 그래서 이 흐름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유가 있다니까요. 그래서 내가 치유됐냐 안 됐냐가 아니라 이 흐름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응답을 분명히 볼 줄 알아야 돼요. 예, 그러면 현장에서 <clears throat> 하나님이 치유하시는 흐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흐름 속에서 뭐가 갖춰져야 되냐면 치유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게 아니고 치유 역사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보이지 않는 뭐가 보여야 돼요? 네, 시스템이 보여야 돼요. 그러니까 되어지는 전도예요. 될 수밖에 없는 응답이고. 그렇죠. 요걸 가지고 우리는 응답을 받는다 그러고 요걸 가지고 우리는 뭘 봅니까? 시간표를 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흐름이 있거든요. 흐름이. 그러니까 그 흐름을 못 보면은 응답을 못 받죠. 근데 흐름이 안 보이죠. 왜? 중심이 나기 때문에 흐름이 안 보여요. 흐름을 본다는 말은 중심이 하나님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로 복음으로 치유하셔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현장에 치유사역자로 보내시는 이 흐름 속에 내가 있어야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병들었다는 거는요, 육신적인 뭐 질병이 왔거나 정신적인 질병이 왔거나 아니면 마음의 병이 왔거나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창세기 3장, 6장, 11장이 이미 병입니다. 예, 여기 이미 병입니다. 여기 어떻게 발현되었느냐가 이제 우울이 되기도 하고, 예, 여기 어떻게 발현되어졌냐, 어떤 시점에 발현되어졌느냐. 그렇죠. 여기 어떻게 그 사람에게 각인되어져 상처로 남아서 여기 실제로 발현되어졌느냐가 포인트지, 사실은 이 문제가 해결 안 되면 이거는 해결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걸 해결시키려고 하지 여기에 관점이 없단 말이에요. 요거는 뭐가 필요합니까? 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복음이. 근데 그리스도 아니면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된다. 그죠? 그래서 그리스도가 치유다. 네, 여기 여러분 진짜 이해 안 되면 치유 안 됩니다. 네, 그래서 흑암이 꺾여야지만 치유가 되는데요. 나를 사로잡고 있는 흑암이 어떻게 내게 공격하고 있는지를 봐야지. 그리고 그리스도가 되면 그게 딱 보입니다. 어떻게 내게 흑암의 역사를 해왔는지. 그죠? 그럼 그 눈으로 현장을 봐버리면 정확하죠. 그러면 그 현장에서 내가 치유 사역을 하는 게 아니라고요. 치유를 위한 하나님의 응답의 흐름이 있거든. 그렇죠? 그 응답을 봐버리면 그 시간표에 내가 뭐 할 건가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스템만 갖춰져 버리면 치유 역사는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이게 기본적으로 특별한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기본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요 시스템이 뭐냐 이 말이죠. 그죠? 첫 번째 뭡니까? 교회. 교회. 그래서 뭡니까? 예배. 그죠? 내가 치유된 확실한 증거는 예배가 회복되어 있어요. 그렇죠. 내가 예배가 회복 안 돼 있다는 말 자체 이미 치유가 안 된 겁니다.
그 다음에 뭡니까? 이게 회복되면 뭐가 생기죠? 평소에 내가 뭘 갖고 있습니까? 기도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평소에 내가 기도 시스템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기도 시스템을 갖고 있어야 보인단 말이에요. 이게. 뭐가 보입니까? 시간표가 보인단 말이에요. 시간표 자체가 흐름인데요. 그러니까 그 흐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흐름 속에서의 오늘이거든요. 그렇죠? 그 흐름 속에서의 오늘 문제잖아요. 그 흐름 속에서의 사건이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면 <clears throat> 그 흐름 속에서의 문제나 그 흐름 속에서의 사건은 분명히 뭡니까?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무엇을 위하여? 치유를 위하여. 그렇죠? 근데 우리는 문제와 사건을 당장 겁을 내버리죠. 왜냐하면 흐름을 못 봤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라고 하는 이 큰 시스템 속에 나의 시스템과 하나님의 역사가 동시에 일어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흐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치유시키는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이 사람을 치유시키기로 작정한 그 흐름 속에 내가 있다는 거죠. 그걸 볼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걸 거의 안 보고 그냥 자꾸 내 방식대로 가지. 메시지도 내가 하고, 예, 요 내가 하고 싶을 때 하고, 막, 내가 하고 싶은 메시지 하고, 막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결국은 뭐가 안 되냐면 치유가 안 되는 거예요. 그거 자체가 이미 내가 뭐가 안 된 거예요? 치유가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흑암이 안 꺾인 거예요. 치유되려면 제일 먼저 오는 게 뭡니까? 흑암이 꺾여야 된다. 근데 흑암이 안 꺾였다면, 흑암이. 흑암이 안 꺾이니까 결국은 이 창세기 3장, 6장, 11장을 그대로 가져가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안 보인다. 하나님의 일하신 증거가 치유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치유되면은, 예, 막 병이 낫고 아니고 이 어마어마한 시스템 속에 내가 딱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뭡니까? 상태가 회복되죠. 믿음이 생기고 상태가 회복되죠. 그죠? 그러니까 믿음이 생기고 상태가 회복돼야 치유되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이 생기고 상태가 회복되면 끝나요. 근데 믿음이 안 생기고 상태가 회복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 뭡니까? 이 시스템이 무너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무너진 시스템 속에 있으니까 수술해도 원래 상태 속에서 치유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나를 완전히 뒤집는 거는 새로운 시스템 속에 내가 들어가는 거. 요 속에 내가 있다는 게 확실히 오면 굉장히 힘이 옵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살아있기 때문에.
그죠? 그게 어려운 게 아닌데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게 어려운 게 아닌데, 예, 안 보여요. 응답이 안 보이고 시간표가 안 보여요. 그래서 그게 보인다면 내가 할 필요가 없다. 절대 내가 할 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걸 보고, 예, 가면 되는 것이다. 그렇죠? 근데 대부분이 <clears throat> 일을 못합니다. <clears throat> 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우리 텃밭을 하잖아요. 텃밭을 하는데, 예, 그냥 우리가 간다고 텃밭 되느냐 안 되거든요. 근데 이게 텃밭을 해도요, 일 되게 하는 사람이 가야 돼. 그죠? 그죠, 김선미 권사님? <laughs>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그 안에 다 있는 그 시스템, 내 머릿속에, 내 상태 속에 시스템이 텃밭이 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을 내가 갖고 있는 거죠. 그죠? 근데 그러니까 삶이 그래, 삶이. 그러니까 일 안 되게 해놓고 왜 안 되냐고 자꾸 얘기해요. 일 되게 해놓고 응답이 오면 내가 했다고 쳐요. 그러니까 일 되게 한 거지 응답을 내가 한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이게 안 보이면요, 일 잘 되면 내가 한 거고, 그죠? 안 되면 내가 무너져 버려. 여러분, 그 일 되게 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교회도 마찬가지고 사역도 마찬가지고 내 삶도 마찬가지예요. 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 예, 그게 뭐죠? 예, 기도다. 예, 그러면 됩니다. 안 되도록 해놓고 자꾸 왜 안 되냐고 그러면 안 되죠. 그죠? 본인이 안 되도록 했다는 사실을 모르지. 그러니까 자꾸 남을 핑계 대죠. 그리고 원망하고. 그렇잖아요. 자기 문제인데 자기 문제로 인지를 못하는 거죠. 남편들이 내하고 얘기를 안 한다. 그러면 아셔야 돼요. 뭘 하셔야 돼요? 아, 그냥 의무로 지키고 있구나. 아셔야 돼요. 그래서 예? 근데 계속 쪼입니다. 왜 내하고 말 안 해? 나는 허수아비야?
계속 쪼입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놔두면 되는데 그래. 가만히 놔두면 되는데 자꾸 쫀다니까. 근데 말로는 안 쪼도 기분으로 쪼는 사람이 있거든. 감정으로 쪼는 사람이 있거든. 그러면 집에 와도 불편해. 예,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을 못하게 만들어. 그래놓고 왜 입을 딱 닫게 자기가 만들어 놓고, 예? 왜 내하고 말 안 하냐고 또 쪼입니다. 그러니까 전도 안 되게 만들어 놓고요. 왜 나는 전도 안 되냐고 그렇게 우깁니다. 뭐 뭔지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내가 안 보인다는 거죠.
그렇죠. 예. 지극히 내 입장이니까. 사실은 지극히 내 입장, 한 번도 남편 배려본 적이 없다 보시면 돼요. 예, 배려, 막 이렇게 남편 눈치는 봤지 배려한 적이 없다. 뭐 뭔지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그거를 인정을 안 하시니까 흑암이 안 꺾이는 거예요. 전도 쉽다니까요.
철저히 그런데 남편 입장에서 보라는
흐름을 못 봤잖아요. 하나님 눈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없으니까. 그렇지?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못 봤으니까. 하나님 눈으로 상대를 못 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임마누엘 하시고 원내서 하시는데 그게 사실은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문제와 사건도 사실은 그 흐름 속에서의 진행인데 감정으로 가버리죠. 이게 실제는 뭐예요? 안 믿는 거지. 그죠? 복음이 있는데 안 믿으니까 치유가 안 일어나는 거죠. 그렇죠? 웬만한 남자들은 그냥 다 들어줍니다. 예, 왜냐? 신경 안 쓰고 싶어가. 그냥 한계 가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은. 근데 내 혼자 착각하지. 잘 챙긴다면서. 잘 챙긴 게 아닌데. 더 큰 문제를 안 만들기 위하여, 예, 참고 있는 거지. <clears throat> 그러면 전부 여자 문제냐? 그 말이 아니고, 예, 내가 일하면 꼭 남존여비 들고 들다는 사람이 있다. 예, 그 말이 아니고, 원래 그런 놈인데, 예, 원래 그런 놈인데 안 바뀐단 말이에요. 그렇죠. 원래 그런 놈이에요. 근데 안 바뀌어요. 왜 안 바뀌느냐 봤을 때는 이유가 있는데 사실은 일이 되도록 하질 내가 못하고 있다. 만약에 일 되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안 바뀐다는 거는 그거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내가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죠. 그죠? 근데 일 되게 안 해놓고 상대 원망한다니까. 예, 모든 사역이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교회를 목회를 하는데 내가 일 되게 안 해놓고 성도 욕하면요. 그럼 누구 죽는 거예요? 내가 죽는 거예요. 그렇죠? 교회에서 일 되게 하려면 성도에게 은혜를 끼쳐야 되는데. 그렇잖아요. 그게 인본주의로 되겠습니까? 그게 열심으로 되겠습니까? 그러면 동기가 있는 사람은 오겠죠. 그지? 하나님의 사람은 올 수가 없죠. 왜? 내가 일을 안 되게 만들어 놨는데. 그러면 하나님의 흐름을 따라가는 사람은 여기 오겠냐고요. 안 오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성도들 보고 내가 확 쪼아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예? 그러면 누가 손해예요? 결국은. 인간적으로 봐도 그래요. 인간적으로 봐도. 그죠? 근데 희한하죠. 일은 안 되게 만들지 못하면서 사실은 기도 속에 없으면서 자꾸 응답 보고 싶단 말이에요. 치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흐름 봐버리면 돼. 그래서 말씀 받는 거예요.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흐름을 보는 것이다. 그래서 교회가 있고 예배가 있는 거지. 그렇지? 안 그러면 혼자 개인적으로 신앙생활 하면 돼. 뭐 교회로 옵니까? 찢어 뽑고 싸우면서. 안 그래도 바빠 죽겠고 힘들어 죽겠고 답답해 죽겠는데 교회와 더 답답해져 버리면. 그렇죠? 그러니까 일 되게 하는 게 뭔지를 볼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언제부터냐? 이게 이해되면 시작이 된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 성령 역사하시면 되는데, 그죠? 그래서 그 응답을 받으셔야 돼. 그 응답. 네, 그러면 치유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하고도 관계 맺으려고 하면 안 돼요. 그죠? 네, 내가 먼저 응답받으면 회복된다.
그러니까 간단한데 안 된다. 간단한데. 그 간단한데 왜 안 되는지를 모르는 거야. 나도 옛날에 몰라가 20년 고생했다. 쌩 고생했다. 몰라가 안 보이니까. 일되게 한다는 게 뭔 말인지 못 알아들어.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참 복음으로 완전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제 질문하세요.